콩쥐야, 이번 할로윈도 잣됐어. 잣됐어. 안녕하세요, 조지미 여러분. 채피입니다. 맞습니다. 이건 할로윈 티 팍팍 내려고 구입한 채박이입니다. 허접하다고요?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할로윈 맞이 딸기 코코아밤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안에 넣을 내장을 만들 거예요. 냉동 딸기를 전자레인지에 녹여줍니다. 내가 나타나 볼게. 짜잔.
하나, 둘, 셋, 얍!
딸기와 설탕을 넣고 끓여줄 거예요. 잘 으깨가며 조져줍니다. 타지 않게 잘 섞어줄 거예요. 근데 제가 칠칠맞게 단추를 다 풀고 있었네요. 이런 이런. 뱃살 노출할 뻔. 신나게 후룰루루루루루 섞다가 갑자기 딸기 으깨기, 다시 후룰루루루루루. 근데 생각해보니까 할로윈인데 너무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서 해리포터 망토를 주워 입고 왔습니다. 다 구겨졌지만 어때요? 간지 좀 있죠? 맘에 드는군요. 뭐야, 타는 거 아니야? 이제 마법약 만드는 느낌으로 가봅시다. 아니 근데 망토 겁나 불편하네요. 대체 마법사들은 이거 입고 요리를 어떻게 한대요? 다 태워 먹겠구먼. 열심히 조져줍니다. 딸기를 계속 조지면서 저어주다 보면 이런 살짝 내장과 살점과 피, 땀, 눈물 같은 그런 느낌의 딸기 퓨레가 만들어집니다. 이 정도 농도가 되면 그만 끓일 거예요. 그리고 아까 딸기 녹였던 그릇에 그대로 담고 살짝 섞어서 식혀준 뒤 알뜰하게 탈탈 이 내장을 냉장고에서 완전히 식혀줍니다. 그리고 오늘의 메인 코코아밤 틀을 만들어 볼 겁니다. 아니, 저게 뭐지? 오랜만에 등장한 두꺼비 씨입니다.
콩쥐야, 잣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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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됐어.
콩쥐야, 나 또 잣된 것 같아. 어? 나다. 제가 나오네요. VVV. 뜨거운 물을 볼에 넉넉히 부어준 뒤 초콜릿펜을 안에다 넣고 알아서 녹으라고 둔 뒤 그 위에 더 큰 볼을 올려줍니다.
살려줘.
그리고 화이트 초콜릿을 녹여줍니다. 탈탈 털어 넣... 근데 안 나오네요. 뭐지? 누군가의 흑마법인가? 아, 입구가 거기가 아니었네요. 머스. 열심히 녹여줄 거예요. 이번에는 지난번과 달리 화이트 초콜릿을 사용했는데요. 그래야 두꺼비의 내장이 튀어나올 때 더 잘 보일 것 같았기 때문이죠. 그나저나 아주 그냥 볼에 저희 집 온 세상이 다 보이네요. 해리포터 옷을 입은 이상 이런 거 정도는 마법으로 가능하겠지만 핸드메이드로 하겠습니다. 요즘 핸드메이드가 대세니까요. 다 녹았어요. 이렇게 흘러내릴 정도까지 녹았네요.
그럼 옆으로 치워놓고 혼자 외롭게 시간을 보내던 초코펜도 꺼내줍니다. 아 뜨거! 저리 가! 킹받는 두꺼비 등장. 오늘따라 저 다소곳한 자세가 왜 이렇게 킹받죠? 에이, 기분 나빠. 먼저 초코펜으로 눈알과 콧구멍을 그려줍니다. 쓱싹쓱싹. 휴, 됐. 아니, 저거 코피 아닌가? 뭔가 허전할 것 같은 느낌에 손과 발도 칠해줄 겁니다. 코피가 계속 흘러내리고 있네요. 징그러. 일단 이대로 1분 정도만 얼려줍니다. 짜자잔. 아, 이거 그거 닮았다. 그 개구리. 여기에 화이트 초콜릿도 넣고 골고루 퍼질 수 있도록 퍼뜨립니다. 요리조리 굴리면서. 그리고 뒤집어서 남은 걸 다 털어버립니다. 탈탈. 표면에만 초콜릿이 묻을 수 있게요. 필요 없는 부분 삭삭 긁어서 없애면 이렇게 됩니다. 이번에도 5분 정도 냉동실에서 얼려줍니다. 5분 뒤. 짜잔. 띠용. 와, 진짜 왜 이렇게 생겼지? 그 원숭이 닮았다. 인터넷에 돌아다닌 짤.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
이제 이 틀 안에 식힌 딸기 퓨레를 넣어줍니다. 식히니까 좀 더 찐득하고 정말 내장 같은 뭐 그런 느낌이 됐네요. 의도한 대로 됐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찝찝하지? 넘치지 않게 꽉 채워 넣어준 뒤 평평하게 잘 펴줍니다. 살짝 젤리 같은 상태라서 쉽게 잘 펴져요. 아주 다행이군요.
얍.
마지막으로 녹인 화이트 초콜릿을 다시 부어준 뒤
이야토 신난다.
얇게 펴발라줍니다. 내장이 튀어나오지 않게 꼼꼼히 바를 거예요. 뭔가 페인트 칠하는 것 같기도 하고 본드 칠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재밌네요. 존잼. 계속 하고 싶은 걸 참고 다시 냉동실에 얼려줍니다. 그 사이 배가 고파가지고 크림 진짬뽕 좀 먹겠습니다. 왜 포크를 쓰냐고요? 영국식으로 먹으려고요. 저는 지금 해리포터 세계관에 와 있으니까요.
얍.
자, 밥도 먹었으니까 굳히는 동안 할로윈 분위기로 한번 꾸며볼까요? 근데 왜 이렇게 조잡하고 안 이뻐 보이죠? 이거 전등 불을 켜면 좀 세상에, 더 이상하네. 안 되겠다. 일단 호박등 빼고 다 빼. 그리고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사온 스티커도 열심히 붙여줍니다. 오, 유치뽕짝.
뿅.
따라라라라.
일단 한번 빼내보겠습니다. 쏙. 띠용. 콩쥐야, 개빡쳐. 이 누가 봐도 할로윈 처음 챙기는 사람이 준비한 것 같은 뚝배기, 아니 마법 항아리에 두꺼비를 넣어줍니다. 내 집 같은 편안함, 뚝배기. 그럼 이제 뜨거운 우유를 한번 부어볼까요?
둘, 셋, 야!
콩쥐야, 이번 할로윈도 잣됐어, 잣됐어. 띠바. 아, 두꺼비는 갔습니다. 따뜻한 우유 속으로. 마법의 국자로 한번 떠보면 으악! 내장! 와, 진짜 뭐야 이게? 징그럽고 미안하니까 얼른 섞어서 녹여 없애버리겠습니다. 안녕 두꺼비. 헌집 줄 테니까 새집 가져와.
야.
이렇게 딸기 초코 우유가 완성되었네요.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먹기 싫은 비주얼이긴 하지만 냠냠 짭짭. 와우, 초코 맛 나는 딸기 우유예요. 맛있군요. 냠냠 good. 시중에 파는 딸기 우유보다 더 맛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통째로 들어서 냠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할로윈 맞이 두꺼비 내장탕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안녕, 다음에 봐요.